안녕하세요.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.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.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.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, 초보분들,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. MLB LA 에인절스 텍사스 LA 에인절스 패트릭 산도발 칠 승 십삼 패 사 점 일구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섭니다. 이십 일 템파베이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산도발은 구월의 부진에서 벗어날 찬스를 잡은 상태. 그러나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고 팔월 십오일 텍사스 원정에서 이 점 이 이닝 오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게 큰 문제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조 라이언 상대로 삼 점을 득점한 에인절스의 타선은 타격의 한계점이 여실히 드러나는 중입니다. 특히 홈에서 스타 플레이어의 부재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. 한순간에 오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기대치를 내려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. 텍사스 존 그레이 팔 승 팔 패 사 점 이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합니다. 이십일 일 보스턴과 홈 경기에서 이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그레이는 구월 들어서 일 패 팔 점 오육이라는 최악의 투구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. 그나마 팔월 십칠일 홈에서 에인절스 상대로 칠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. 전날 경기에서 시애틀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여섯 발 포함 구 점을 득점한 텍사스의 타선은 정말 중요할 때 타격이 완벽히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. 이 페이스가 원정으로 이어지느냐가 관건일 듯. 사 이닝을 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승리조의 무실점이 대단히 반갑습니다. 코멘트. 텍사스의 기세가 무섭습니다. 특히 타격이 완벽히 살아났다는 게 포인트. 지금의 타격이라면 산도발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는 걸 고려해야 할 듯. 물론 그레이의 투구는 기대가 어렵지만 전날 경기에서도 드러났듯이 화력전으로 가면 텍사스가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. 힘에서 앞선 텍사스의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. 추천 배팅. 승패 텍사스 승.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텍사스 승. 유효 구 점 오 오버. MLB 시애틀 휴스턴. 시애틀 루이스 카스티요 십사 승 칠 패 삼 점 영육가 시즌 십오 승에 도전합니다. 이십 일 오클랜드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카스티요는 구월 한 달간 삼 승 삼 점 삼팔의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. 특히 홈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이어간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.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텍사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팔 점을 올린 시애틀의 타선은 시리즈 막판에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이 포인트. 그러나 이 팀의 타선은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타격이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. 사 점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반등이 필요할 것입니다. 휴스턴 저스틴 벌랜더 십일 승 팔 패 삼 점 사사가 시즌 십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. 십구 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벌랜더는 구월 들어서 투구의 기복이 심해지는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.
반면 원정 투구가 최근 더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. 전날 경기에서 캔자스시티의 투수진 상대로 요르단 알바레즈의 솔로 홈런 포함 오 점을 득점한 휴스턴의 타선은 캔자스시티의 불펜 공략 실패가 석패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. 홈에 비해 원정 타격이 좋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할 듯. 육 이닝을 노히트 노런으로 막아낸 불펜은 정말로 건투만 했습니다. 코멘트. 양팀 모두 주말 시리즈에서 스윕 패배를 당하면서 그야말로 대핀치에 몰린 상태. 특히 캔자스시티에게 홈에서 스윕 패배를 당한 휴스턴의 충격이 더 클 듯. 현재의 투구는 카스티요가 벌랜더보다 살짝 더 나은 편이고 휴스턴의 타격이 살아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입니다. 홈의 이점을 가진 시애틀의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. 추천 배팅. 승패 시애틀 승. 핸디 일 점 오 휴스턴 승. 유오 칠 점 오 언더. 엠엘비 샌프란시스코 샌디에이고. 샌프란시스코. 로건 웹 십 승 십삼 패 삼 점 삼오이 시즌 십일 승에 도전합니다. 이십일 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웹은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문제가 계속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 그러나 홈에선 언제든 큐에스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는 걸 잊어선 안 됩니다. 전날 경기에서 랜스린 상대로 터진 웨이드 주니어의 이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홈런 외에 타격 기대치가 없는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. 십 회 초 일 사 만루에서 터진 패트릭 베벌리의 병살타는 너무나 컸습니다. 마지막을 버티지 못한 카밀로 도발은 구월이 그야말로 악몽이 되는 중입니다. 샌디에이고 블레이크 스넬 십사 승 구 패 이 점 삼삼이 시즌 십오 승 도전에 나섭니다. 이십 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십삼 진 노히트 노런으로 승리를 거둔 스넬은 구월 한 달간 삼 승 영 점 칠이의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. 특히 원정에서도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샌프란시스코 상대 십이 이닝 무실점의 호조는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세인트루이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십이 점을 득점한 샌디에이고의 타선은 한번 폭발했을 때 그 흐름을 잘 이어가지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. 원정에서 이 집중력이 이어져야 할 듯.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주력 투수들의 휴식을 확보한 게 다행스럽습니다. 코멘트. 최근 양팀의 경기력은 확실한 차이가 있습니다. 샌디에이고는 발동이 너무 늦게 걸린 게 아쉬울 듯. 선발 대결은 샌디에이고가 정말 미세하게 앞서 있지만 최근 샌프란시스코의 불펜은 너무나도 부진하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. 투수력에서 앞선 샌디에이고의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. 추천 배팅. 승패 샌디에이고 승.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샌디에이고 승. 유오 육 점 오 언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.